안녕하세요. 중국에서 무역하는 중국무역 채널입니다. 오늘은 그냥 퇴근 후에 간단히 양꼬치 먹으러 가는 길이에요. 원래는 횡단보도에 지금 보이는 것보다 사람들 한 두세 배는 더 많거든요. 근데 좀 늦게 퇴근해서 그런지 사람은 별로 없어요. 그리고 12월 달인데 날씨는 그렇게 춥지 않아서 뭐 그렇게 심하게 두껍게 입고 다니는 사람들은 없어요. 12월 8일인데 지금 기온 한 18도, 20도 정도밖에 안 돼요. 여기 양꼬치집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데고요. 그냥 노점에서 먹는 데인데 뭐 처음 먹어보시는 분들 뭐 비위생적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. 이렇게 뭐 아주 위생적인 시설과 그런 건 없어요. 여기는 그냥 직접 이렇게 손질해서 꼬치에 그냥 비위생적으로 꽂기는 하는데, 뭐 지금 보시는 거는 간 꼬치일 거예요, 아마. 뭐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맛은 모르겠어요. 이제 여기서 꼬치를 골라서 뭐 이제 구워달라고 주면 구워주는 거고요. 뭐 기본적으로 소고기 꼬치나 거의 양고기집이니까 거의 다 양이고요. 저 중간에 큐브 형태로 생긴 거 저거만 소고기 꼬치예요. 그리고 지금 보이는 게 저게 방광인가? 뭐 그 소리 듣고 먹어서 그런지 좀 찌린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뭐 한번 먹어봤는데 딱 한 입 먹었어요. 맛은 그냥 그래요. 그리고 이렇게 구워요. 주문함과 동시에 그냥 수작업으로 주문해서 먹는 걸 찍었어야 되는데 뭐 깜빡했어요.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못 찍었네요. 다음에는 꼭 잊지 않고 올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